귀한 물자 이게 무슨 뜻이에요?
예, 이거 기업 물을 자는 법적인 용어예요.
네.
그 당시에 그 풍습은 친족 중에 한 가정이 어려움 당하면 친족 중에 유력한 사람이 그것을 다 물려주는, 다 감당을 해주는, 회복시켜주는 그런 게 법적인 용어이듯이 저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역을 그대로 설명하는 것입니다.
네. 네.
예수님께서 인간들의 부족과 허물을 친히 감당하시고 그가 오셔서 다 이루었다.
네.
십자가상에서 우리의 부족과 허물을 대신 다 감당을 해주신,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을 이건 회복시켜 주신, 다 벌금을 다 내주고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신 분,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가장 잘 설명해 주는 단어가 저 기업 물을 짜고 저 역할을 보아스가 했거든요.
네. 네.
그 보아스가 했는데 그 보아스는 룻의 남편이잖아요.
멋있다.
그래서 우리가 참 신랑 대신 예수님을 만날 때 그 남편이 우리를 보호하고 지켜준다.
네. 아, 네.
참된 그 가정의 그 남편의 역할을 보아스가 했듯이 우리의 신랑 대신 예수님께서 그 역할을 하신다는 뜻입니다.